네, 이주사목위원회 남창현 신부입니다. 그 다른 준비해주신 전문가분들에 비해서 제가 식견이 많이 부족하고 제 경험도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조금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럴 줄 알았으면 제가 피피티를 좀 알차게 준비해 왔으면 좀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사실은 뭐 현장에 있기는 하지만 어, 그 다른 발제자분들만큼 전문적이지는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들으실 때 그냥 보통 사제가 어, 어떻게 어, 생각하고 있고 어떤 느낌 갖고 있는지 그냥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페이지 삼십 페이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도 공부하면서 내용을 좀 정리를 했었는데요. 이주 난민에 대한 교회의 관점, 교회가 이주 난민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역사 안에서 간략하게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예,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 교황님 복음의 기쁨 이백칠 항 함께 어, 이제 먼저 읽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그리스도교 공동체든 사회적 약자들이 존엄성을 갖고 살도록 돕는 일에 있어서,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다가가려는 일에 있어서 효과적인 협력과 창의적인 관심을 기울이지 않으면서 편안하게 자기들만의 길을 갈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 공동체가 아무리 사회 문제에 관해서 많은 말을 하고 정부를 비판한다 하더라도 무너질 위험이 있습니다. 그런 공동체는 종교적 활동, 비생산적인 회의와 공허한 이야기 등으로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일종의 영적 세속성의 바다에 침몰하기 쉽습니다. 이런 말씀 해주셨습니다. 어, 여기 계신 분들 다들, 어, 진짜 이른바 그 깨어 계신 분들이고 사회 현상들에 관심 많으신 분들인데, 그런 저희들에게 어, 좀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좀 상기시켜 주시는 교황님 말씀인 것 같아서 먼저 읽어드렸습니다. 어, 시작하면서 이제 서론 부분에서는 지금 한국의 상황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앞서서도 이야기가 나온 부분들도 있고 뒤에 겹치는 부분들도 어느 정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 한국 사회는 분단, 이, 아, 분단 이후로 다분히 타의적인 이유나 지정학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일종의 섬으로 많이 고립되어 왔었죠. 이질적인 문화들과의 자연스러운 접촉이 매우 부족했고요. 정치적인 급변 속에서 민족적인 역량을 집중을 해야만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순혈주의, 또 우리끼리의 문화가 강조되어 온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편협한 민족주의, 경제 우월주의, 그리고 인종주의는 한국 사회의 세계 시민의식과 열린 민족주의, 민족주의의 의식 형성을 가로막은 측면이 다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토양하에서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유입되어 왔었던 이주 노동자들, 그리고 결혼 이민자들에 대한 시선들은 쉽게 왜곡될 수밖에 없었고요. 그 차별과 편견은 아직까지도 우리들 안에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와는 양상이 조금 다르게 최근 난민 이슈는, 어, 단순한 편견과 차별에서 더 나아가서 혐오로까지 또 증오로까지 악화된 측면이 있습니다. 이슬람 문화권에 대한 무지와 거부감, 정치적인 맥락과 연동되어 조장되는 혐오 구호들, 또 가짜 뉴스들, 또 경험 부족에서 오는 정부 정책과 행정에서의 실수들, 여기에 경제적인 어려움에서 오는 상대적 박탈감 등등이 현재 한국 사회에서 난민 혐오의 저변에 깔려 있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까 그 두 번째 발제해 주신 분도 지적해 주셨지만은 그런 맥락에서 이 난민 이슈는 그동안 우리들이 눈을 감고 보려 하지 않았던 불편한 진실들을 수면 위로 끄집어내던, 어, 끄집어내는 도화선이 된 측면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 한국 사회에서 난민에 대한 본격적인 이슈는 다들 기억하실 텐데 이천십오 년도 그 시리아 어린아이 해변에서 시신으로 발견됐던 쿠르디 사진이 전 세계적으로 대서 특필되면서 그때 굉장히 많이 이슈가 됐었습니다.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어, 저희들한테 와닿지는 않았어요. 너무 먼 나라 이야기처럼 느껴졌었고, 음, 잠깐 이슈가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 그러던 중에 올해 오월경이었죠. 제주도에, 어, 예멘 난민, 난민들이 오백 명 이상 입국했다라는 것들이 대서 특필이 또 됐었고요. 청와대 게시판과 함께 연동돼서 굉장히 많은 여론의, 어, 반향을 일으켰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한국 사회에서 봤을 때는 이 난민을 난민 현상, 뭐 난민 사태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 교회의 관점은 굉장히 좀 틀립니다. 예. 교회의 관점은 단순히 어떤 사건, 사태, 현상으로 보지를 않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인류가 가지고 있는 본질 중에 하나다, 이주 현상, 이렇게 바라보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백 년 동안의 교회 문헌들을 통해서 교회 관점이 어떤 건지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교회는 이주민들에 대한 관심을 사목적, 실천적 과정 속에서 간헐적으로 표현해 왔었습니다. 이민에 대한 교황청의 공식적인 공적 선언이 본격적으로 나온 것은 십구 세기 후반부터였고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산업혁명, 또 세계대전 이런 일들을 겪으면서 대규모 이민이 발생하기 시작했었습니다.
어, 이에 대한, 아, 교회의 대응으로 처음으로 이민 사목에 관한 첫 번째 교황령 피난 가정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 피난 가정 교황령의 서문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집트로 피신하는 나자렛의 성가정은 모든 난민의, 난민 가정의 원형이다. 포악한 군주의 횡포를 피하여 이집트에서, 이집트에서 피난 생활을 하는 예수님과 마리아와 요셉은 모든 시대 모든 곳에서 공포와 박해, 빈곤 때문에 그들의 고향, 사랑하는 부모와 친척, 가까운 벗들을 떠나 낯선 땅으로 떠나야만 하는 온갖 이민과 난민, 그리고 이방인들의 전형이며 보호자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수세기 동안 교회가 이주에 관해서 발표했던 공식 문서들과 사목 활동들을 빠짐없이 요약을 해놨고요. 이주 사목에 관한 명백한 규정들을 동시에 제시해 주었습니다. 어, 이후 이 차 바티칸 공의회에서는 이주의 권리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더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어, 육십육 항에서 다음과 같이 촉구하고 있습니다. 민족과 지역의 경제 발전을 위하여 자기 노동으로 이바지하고 있는 타국이나 타 지역 출신 노동자들과 관련하여 보수나 노동 조건에서 온갖 차별을 힘껏 막아야 한다. 또한 평신도들도 이들을 이웃으로 맞아들여야 한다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이 차 바티칸 공의회 정신은 이후에 이민에 관한 새로운 훈령, 이민 사목에 대한 훈령 천구백육십구 년도죠. 를 통해서 구체화되었습니다. 바오로 육 세는 이 훈령을 통해서 이민의 수가 급증하고 있으므로 이주 사목의 방법들을 과거의 경험과 모든 사람의 협력을 고려하여 새롭게 재검토해야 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훈령은 새로운 형태의 이민과 그것이 사람들의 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제시하면서 자기 나라에서 살 권리, 이주의 권리, 모국어와 자국 문화를 보존할 권리와 같은 인간의 기본권들을 구체적으로 재확인하고 이민을 특수사목의 대상으로 새롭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가장 최근에, 어, 교황청 이주사목위원회의 훈령이 나왔었는데요. 어, 이천육 년도였습니다. 이방인들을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훈령에서 음, 보다 더 깊이 있고 폭넓어진 교회의 시선들을 정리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는 이민자들을 위한 사목적 배려에 대해 선교학적 해석을 제안하고 특히 다양한 문화와 종교 안에 심어져 있는 말씀의 씨앗을 발견하도록 촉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민 현상을 교회의 네 가지 본질을 같이 이렇게 결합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교회의 네 가지 본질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교회는 하나이고 거룩하고 보편되며 사도로부터 이어져 온다. 이 네 가지 교회의 본질을 이주 현상과 엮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인류 가족 전체의 일치를 표현하기에 하나이며, 교회는 모든 사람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 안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기에 거룩하고, 교회는 조화를 이루어야 할 다양성에 열려있기 때문에 보편적이고, 마지막으로 모든 개인과 민족들을 복음화하는 것에 투신하기에 사도적이다. 이렇게 교회의 네 가지 특성과 연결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가장 체계적으로, 어, 이주 현상을 정리해 놓은 훈령이기 때문에요. 그 내용을 좀, 어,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훈령의 내용은 총 사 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제일 부에서는 시대의 징표이며 교회의 관심인 이민 현상 자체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교회는 너희가, 너희는 내가 나그네였을 때 따뜻이 맞아들였다라고 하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이민자들에게서 보아왔으며, 그러기에 이민을 마치 오순절에 성령의 선물로 교회의 형제가 된 여러 민족과 인종의 만남, 아, 만남처럼 인류 사회가 방대하고 다양한 사회를 건설할 수 있는 기회로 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성경에서 이민이 곧 구원 역사였던 것처럼 현대 이민 역시 하느님의 인류를 향한 구원 계획으로 이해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성조들의 이주 역사로부터 시작해서 성가정에 이르기까지 교회는 이민 현상과 밀접히 연관되어 있었고 오순절의 교회를 통하여 새롭게 태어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에페소서 이 장 십사 절을 인용합니다. 유다인과 이민족을 하나로 만드시고 이 둘을 가르는 장벽인 적개심을 예수님께서는 허무셨다라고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에서는 이주사목 중요 가치로서 환대와 유대를 제시합니다. 이민들은 자신들을 한 인간으로 따뜻이 맞아주고 인정해주며 존중해주는 몸짓에 목말라 한다. 그냥 단순한 인사라도 그런 몸짓이 될 수 있다. 이러한 염원에 부응할 수 있도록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방인에 대한 환대와 연대와 개방성을 가르칠 의무를 느껴야 한다라고 구십육 항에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중요시하는 것이 어, 이민자들에 대한 다양성 존, 어, 존중의 맥락입니다. 그래서 출신국에 토착화된 전례나 대중신심, 그들이 어, 출신국에서 갖고, 갖고 있었던 신심이나 문화를 존중해 줄 것을 어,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슬림 이민자들에 대해서도 어, 조언을 하고 있는데요. 다음과 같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교회 일반 가톨릭 신자와 사목 종사자들이 모두 다른 종교에 대한 충실한 교육과 정보를 통하여 편견과 종교 상대주의를 극복해야 하며 대화를 방해하고 장벽을 만들며 심지어는 폭력과 오해를 불러, 불러오는 부당한 의심과 두려움을 떨쳐버려야 한다. 지역교회들은 그러한 교육을 신학교와 학교, 본당 사목부의 교육 프로그램에 포함시키도록 할 것이다 라고 육십구 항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삼 부와 사 부의 내용에서는 이민 출발지와 도착지 교회들과의 친교를 바탕으로 한 사목의 연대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민의 날 또는 이민주간을 기념하는 일의 중요성과 이와 관련된 이주사목 담당자들의 역할과 기능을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민 현상을 대처하는 자세로 단순히 개인, 사제, 수도자 또는 평신도들의 헌신에만 맡겨서는 안 되고 지역교회와 사회의 긴밀한 협력이 필요함 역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 교황님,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간략하게 볼 건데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아니었으면 우리 가톨릭 신자들이 난민이라는 주제에 그렇게까지 관심을 가졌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당신 스스로도 난민 가정의 자녀로 성장하셨었고 난민들을 정말 사회적 약자들 중에서도 정말 취약한 상황에 놓여 있는 그런 사람들로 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어, 현 교황인 프란치스코 교황의 이주 난민에 대한 관점은 어느 나라, 어느 가르침보다도 적극적이고 또 역동적입니다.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의 울타리에서 나와 다른 이들과 결합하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합니다. 자기 안에 갇혀 있는 것은 내재라는 쓴 독을 맛보는 것입니다. 라고 복음의 기쁨 팔십칠 항에서 말씀하고 계시죠. 또 교황에게 사회적 약자들, 특별히 이민 난민들은 하느님께서 우리들에게 보내시는 소환장이며 동시에 우리들을 각성케 하고 더 나아가 새로운 지평으로 데려다 줄 수 있는 핵심적인 동력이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교황에게, 교황에게 이민과 난민을 포함한 사회적 약자들은 우리들을 그리스도와의 일치로 이끄는 중요한 스승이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어, 복음의 기쁨 백구십팔 항에서 이렇게 얘기하시네요. 사회적 약자들 역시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줍니다. 우리는 이들이 우리를 복음화 시키도록 해야 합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또 이슬람과의 대화에 있어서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하세요. 우리를 혼란케 하는 폭력적인 근본주의와 관련된 일들과 만나더라도 참된 이슬람교도에 대한 우리의 존중은 반드시 우리가 증오의 일반화를 피하도록 해줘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이슬람과 코란에 대한 올바른 이해는 모든 형태의 폭력을 반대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어, 정리하자면 교황님께 사회적 약자, 특별히 구조적인 악의 결과로 고향을 떠나야만 했던 이민 난민들은 단순히 돌봐줘야 할 필요가 있는 누군가가 아니고 우리를 그리스도와의 일치로 이끌어줄 수 있는 소중한 기회, 그리고 의무, 더 나아가 스승이다 라고까지 의미를 확장해 놓으셨어요.
어, 이어서 어, 저희 한국교회 또 한국주교회의 또 우리 서울교구 이민 난민에 대해서 어떻게 어, 대처해왔고 교회 가르침을 받아서 어떻게 실천해왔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천주교 주교회의 국내 이주사목위원회는 이천팔 년도입니다. 한국천주교 주교회의 산하에 국내 이주사목위원회를 설립하면서 국내 이주사목에 대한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어, 일 년에 네 번 분기별로 모여서 이주사목 맡고 있는 담당 신부님들 모여서 회의하고요. 사안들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일 년에 두 번 이주사목 실무자분 어, 한 이백여 분 정도 어, 가량 됩니다. 연수가 있고 또 피정이 있고요. 세계 이민의 날 담화문 포스터를 제작하고 정부 본당 수도에 또 각 기관에 발송하고요. 국내 이주사목 단체들을 방문하고 단체 지원금을 전달하고요. 국내 이주사목 자료집을 번역하고 발간하는 등을 어, 주요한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위원회 업무는 각 교구 사목센터와 실무자들에게 한국 천주교 이주사목의 큰 방향을 제시하고 관련 지식의 교육, 단체 간 상담 연계, 정보 및 자문활동 등의 교류 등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서울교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살레시오의 도요한 신부님도 계셨고요. 그리고 김수환 추기경님이 또 이주민들 관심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그래서 한국 사회가 이주 노동자 문제에 관심을 갖기 이전부터